군대 미필로 논란이 된 연예인 TOP3. 화려한 무대와 스포트라이트 뒤 군 복무 문제로 논란에 휩싸인 스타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군대 미필로 논란이 된 연예인 TOP3를 알아봅니다. 3위 유아인. 배우 유아인은 과거 골육종 의심 진단과 어깨의 부상, 그리고 간질로 인한 면제 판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일부 대중은 건강한 모습으로 작품 활동을 하는데 왜 군대를 안 가느냐며 끝없는 의혹을 제기했죠. 최근엔 다른 사건들로도 구설에 오르며 군대 문제까지 다시 회자되고 있습니다. 2위 MC몽. MC몽은 고의발치로 병역을 기피했다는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법원에서 일부 무죄 판결을 받았지만 이미 대중의 신뢰를 잃었고 한동안 방송 활동이 완전히 중단됐죠. 이 사건은 지금까지도 군면제 논란의 대표적인 사례로 꼽힙니다. 1위 조영남. 가수 조영남은 과거 대학 재학 중이던 시절 정신과 진단서를 제출해 군 복무를 면제받았습니다. 하지만 이후 건강하게 활동하는 모습 때문에 정말 군대를 못 갈 정도였나라는 의혹이 따라다녔죠. 이로 인해 그는 오랫동안 군대 기피 연예인이라는 꼬리표를 달게 됐습니다. 군 복무 문제는 한국 사회에서 그만큼 민감한 주제입니다. 공인이라면 더더욱 투명하고 성실한 태도가 필요하죠. 다음에도 다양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